안녕하세요, 애들레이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딥스톤과 유리금고를 갈 때 흔하게 쓰이는 쌍납, 무정부, 달장 세팅인데요. 제가 레이드 끌어주기를 할 때 항상 받는 질문이 그 쌍납 세팅을 하라고 하면 아, 선입후출이 없는데 어떻게 하죠? 선입후출 종결이 없는데 어떻게 하죠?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왔는데요. 일단 상속과 선입후출 종결은 다들 아시겠지만 돌격탄창, 재구성, 재결합, 돌격탄창, 자동장전 총집, 치무입니다. 치명적인 무기. 이렇게 두 개를 무정부와 쓰면, 달장과 같이 쓰면 엄청난 딜을 뽑아낼 수 있는데요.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비처 때 나온 뼈에 사무치는 한기, 정밀 프레임, 납탄 샷건입니다. 뼈에 사무치는 한기도 돌격탄창이 달리고 3중 또는 자동장전 총집, 그리고 마지막 퍽은 아쉽게도 그렇게 좋은 퍽이 나오지는 않아요. 딜퍽이라는 거는 모두를 위한 하나밖에 없는데 납탄총에 모두를 위한 하나를 발동하기는 쉽지가 않죠. 저는 쌍납이랑 잠자리밖에 없어서 자동장전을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어쨌든 자동장전이 나오고 그 대신 딜은 딜퍽은 없다. 없는 걸로 봐도 무난하다. 그래도 딜은 은근 잘 나와요. 이게 제일 은근 파밍하기 쉬울 것 같아서 소개드리고요. 그 다음으로 소개드릴 거는 체류자의 이야기입니다. 체류자의 이야기도 퍽이 진짜 잘 붙어요. 솔직히 제 생각에는 뼈에 사무치는 한기보다는 물론 파밍하기는 쉽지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도 이번 시즌 override 시즌에 그림자 engram을 집중하면서 은근 쉽게 파밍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선입후출이 없다면 체류자의 이야기를 쓰는 것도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체류자의 이야기도 돌격탄창, 자동장전 총집, 그리고 광폭이 붙는데요. 돌탄은 중요하고 자장 물론이고 딜퍼까지 붙는 좋은 총입니다. 자, 이게 왜 선입후출을 대신할 수 있느냐? 선입후출의 딜퍽은 15% 증가했고, 물론 이제 미니보스와 보스 궁극기를 사용 중인 수호자에 대한 공격력이 증가하는 거고요.
광폭은 상대가 누구든 상관없이 장시간 전투에 참여하면 전투를 중단할 때까지 이 무기의 공격력, 조작성, 재장전을 증가시키는 건데요. 둘 다 같은 퍼센티지 15% 올라갑니다. 그러면 광폭이 발동됐을 때는 선입후출과 체류자의 이야기는 딜이 별로 다른 게 없겠죠? 그래서 체류자의 이야기가 선입후출 대신할 거라고 봅니다. 없다면, 있다면 선입후출을 쓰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광폭을 발동시키려면 무정부나 다른 총으로 미리 전투를 시작해서, 제가 생각할 때는 딜패 전에 잡몹을 무정부로 천천히 하나 둘씩 잡으면서 광폭을 발동시키고 딜패가 열렸을 때 광폭을 쓰면서 딜 넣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개. 진짜 납탄 파밍이 안 됐다. 납탄 파밍하기가 너무 힘들다. 물론 다른 무기들도 파밍하기가 쉬운 건 아니지만 일단 그 퍽이 랜덤이 아닌 평정의 무효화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요. 평정의 무효화는 다들 아시겠지만 딜이 어느 정도 잘 뽑히기는 해요. 쌍납까지는 아니지만 속사 프레임이고 고충격 예비 탄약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처음에 충전 전발 사격으로 깃발을 먹고 고충격 예비 탄약으로 바꿔서 딜을 넣으면 쌍납보다는 아니지만 그 납탄 하나 정도 딜은 나오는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그리고 속사 프레임 융합소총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데카르트의 좌표를 소개 안 드릴 수는 없죠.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종결은 아닙니다만 개량형 배터리, 황금 탄약, 제일 중요한 치무인데요. 네, 속사 프레임 융합소총에도 치무가 달립니다. 그래서 딜은 데카르트의 좌표가 평정의 무효화보다 조금 더 잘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laughs> 오늘 리뷰해본 총 여러 개 쌍납 딜을 할 때 쓸 수 있는 무기들이었습니다.
미광체 차관 부대예요. 몰락자들이 미광체 드릴을 가져오고 잘 지켜보는 게 좋겠.
다시 한번 말하자면 선입후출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게 체류자의 이야기. 물론 쌍납을 하는 가정하에 선입후출이 1등, 체류자의 이야기가 2등, 그리고 자장 달려있는 뼈에 사무치는 한기가 3등. 쌍납을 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평정의 무효화나 데카르트의 좌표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애들레이였습니다. 딜 잘 드시고 레이드 클리어 잘 하세요.
얘기 좀 해야겠다.